안녕하세요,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 강력한 임팩트를 위한 올바른 왼팔의 움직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전환해서 왼팔의 움직임이 멈추고 헤드만 이렇게 들어가는 건 공에 큰 충격을 줄 수가 없겠죠. 공에 큰 충격을 주는 거, 강력한 임팩트를 만드는 건 헤드만 가는 게 아니고 팔의 무게까지 더해서 꿍 이렇게 들어가야지 강력한 임팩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헤드로 공을 치는 거지만 헤드가 앞서지 않고 팔의 무게까지 더해줘야지 공에 큰 충격, 강한 임팩트를 만들 수가 있죠. 자, 연습 도구를 하나 들고 있는데요. 이렇게 백스윙을 해서 헤드만 지나가는 게 아니고 이 무게추를 팔의 무게까지 더해서 빵! 이렇게 들어가면 큰 충격, 강한 임팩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윙이 되어야 해요. 자, 골프 스윙, 왼팔의 올바른 움직임은 기본적으로 몸의 움직임이 선행될 때 따라오는 것이 좋습니다. 선풍기로 비교를 하자면 선풍기의 팬이 이렇게 돌기 위해선 모터가 막 움직여야 되겠죠. 모터가 강력하고 빠르게 움직여야지 팬도 더 빠르게 돌면서 시원한 바람을 줄 수가 있어요. 골프 스윙도 이와 비슷한데요. 그 선풍기에서 모터 역할을 하는 건 골프 스윙에서 이 몸의 움직임입니다. 몸의 움직임이 빠르고 강력하게 움직여야지 팬인 팔과 클럽이 빠르게 회전하게 되고 더 강한 임팩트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연상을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냥 왼팔은 그냥 무게 추가 하나 그냥 달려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왼팔은 느슨한 상태에서 자, 추를 하나 여기 달고 있는데, 자, 몸의 움직임에 의해서 백스윙, 피니시, 백스윙, 피니시, 백스윙, 피니시. 이 추가 독립적으로 막 움직이는 게 아니고 몸의 움직임에 의해서 이 추가 <laughs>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야 된다. 이게 기본적인 스윙의 메커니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되게 많은 아마추어 분들은 클럽 헤드로 공만 치려고 급하게 덤비면서 공에 큰 충격을 주지 못하죠. 왼팔, 몸의 움직임이 선행되면서 팔의 무게까지 더해서 땅 강력하게 임팩트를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이상적인 동작은 이렇지만 되게 많은 아마추어 분들은 왼팔의 쓰임이 잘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왼팔을 따로 좀 훈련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몸의 움직임에서 팔이 다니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그렇게 잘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따로 몸의 움직임과 뭐 연관되는 거긴 하지만 팔의 움직임도 따로 익힐 필요가 있습니다. 왼팔의 움직임을 따로 익힐 필요가 있죠. 자, 백스윙 때 왼팔의 움직임, 좀 잘못되는 건 어떤 게 있냐면 클럽을 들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이렇게 혹은 왼팔을 펴야 되겠다는 생각 때문에 이렇게 하는 미스가 있습니다. 백스윙 파트에서의 왼팔의 움직임은 여기 상단에 제가 오른팔의 움직임으로 백스윙을 잘 만드는 방법 영상을 만든 것이 있는데 그걸 좀 참고하면 되고요. 오늘은 백스윙 파트보다는 내려올 때 다운 전환, 임팩트, 팔로우 구간에서의 왼팔의 움직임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백스윙 top에서 클럽을 끌고 내려온다 혹은 클럽 헤드로 공을 친다 하면서 이렇게 헤드가 앞서게 되면 스윙의 지름이 굉장히 짧아집니다. 효율적으로 스피드를 올리기 위해선 스윙의 지름도 커져야 되겠죠? 팔이 쭉쭉쭉쭉쭉 이렇게 이렇게 내려와야지 스윙의 지름도 커지고 왼팔의 무게도 공에 더하면서 큰 충격을 줄 수가 있어요. 근데 헤드로만 공을 치면 이런 동작이 나오게 되죠. 스윙의 지름도 짧아지면서 스피드도 줄어들 뿐만 아니라 팔의 무게를 더하지 못해서 공에 큰 충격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왼팔의 움직임을 훈련시켜야 돼요. 자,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생각하셔야 될 동작은 왼팔의 cock, uncock, cock, uncock 동작입니다. 콕 대고 uncock 되는 동작. 왼팔과 오른팔의 쓰임은 조금 달라요. 백스윙 올라갈 때도 그렇고 다운스윙도 그렇고 오른쪽 손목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움직이지만 왼손은 cock, uncock, cock, uncock 위아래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런데 위아래로 움직여야 될 cock 대고 uncock 되는 동작이 안 되고 뭐 코킹은 한다 하더라도 다운스윙 때 이걸 지나치게 끌고 내려오려고 이렇게 앞으로 헤드가 급하게 내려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윙의 지름이 짧아지기 때문에 공에 강한 충격을 줄 수가 없고 스피드를 낼 수가 없죠. 자, 백스윙이 만들어 이렇게 cock이 됐으면 바로 여기서 uncock, uncock 이렇게 채가 풀려 내려오는 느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클럽의 스피드를 더할 수 있고 공에 큰 충격을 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캐스팅이 되는 게 아니냐라고 뭐 되게 많은 분들이 질문하는데, 이렇게 손의 길보다 헤드가 앞서서 내려오는 게 조금 올바른 의미의 캐스팅이지 않을까 싶어요. 자, 요렇게 uncock된 동작은 헤드가 여전히 내 손보다 뒤쪽에 있기 때문에 몸이 계속 움직이면 late hitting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여기서 uncock을 했지만 클럽 헤드는 손보다 여전히 뒤쪽에 있기 때문에 몸이 계속 움직이면 팔의 무게까지 더해서 공에 큰 충격을 줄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내려오는 건 아니고요. 바로 uncock이 되면 손보다 헤드가 뒤쪽에 유지 상태로 몸이 들어오면 late hitting이 가능해진다. 이렇게 uncock되는 동작을 신경 써야 됩니다. 이렇게. 이 동작은 제가 몸의 움직임을 만들지 않고 있기 때문에 풀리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왼팔의 올바른 움직임은 이런 식으로 쓰여져야 돼요. 이렇게 풀리면서 몸이 들어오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late hitting 강한 임팩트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uncock 동작을 좀 신경 써야 되는데, 이 동작을 연습하는 방법은 이렇게 클럽을 좀 짧게 잡고요.
자, 백스윙을 한 다음에 팡, 그립 엔드가 왼쪽 팔뚝에 닿을 수 있게 퉁, 퉁 내리는 동작을 먼저 해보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왼팔은 그대로 두고 손목만 까딱 까딱이 아니고 팔의 무게까지 더해서 둥, 둥 내리는 동작을 연습하는 겁니다. 올라갔으면 팔의 무게까지 더해서 둥, 어깨도 같이 떨어지게 둥, 둥, 까딱 까딱, 손목의 힘이 아니고 올라갔으면 팔의 무게까지 더해서 둥, 둥 하는 동작, uncork 동작을 좀 연습을 할 필요가 있어요. 이러면 클럽이 굉장히 잘 올바른 길로 풀려 내려오기 때문에, uncork되기 때문에 클럽에 대해 스피드를 더하고 팔의 무게까지 더해서 꽝 공에 큰 충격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왼팔의 올바른 외전 동작이에요. 자, 백스윙이 올라갔으면 임팩트 팔로우 나갈 때는 이 팔뚝이 이렇게 외전되는 동작이 있어야지 클럽 헤드의 스피드도 더하게 되고 공에 큰 충격, 강한 임팩트를 만들 수가 있죠. 그런데 이렇게 팔이 외전되지 못하고 팔 동작이 멈추게 되면 이렇게 플립된 동작, 스쿱되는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 팔이 올바른 방향으로 이렇게 외전돼야지 강한 임팩트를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아, 이 동작을 하면 훅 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되게 또 이런 질문도 많이 하는데, 아마추어 분들의 80% 정도의 비율로 슬라이스와 비거리에 대한 고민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외전 동작을 하라고 뭐 설명을 드리면 지금은 뭐 몸 동작을 쓰지 않고 팔 동작만 좀 과하게 보일 수 있지만, 이렇게 하면 뭐 훅이 나는 거 아니에요? 공이 방향이 좀 이상해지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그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되게 많은 아마추어 분들 80% 정도의 비율로 슬라이스와 비거리에 대한 고민이 있어요. 가장 큰 이유는 몸의 움직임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이 외전 동작이 잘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이거든요. 걱정하지 말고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이 외전 동작이 잘 만들어지게 되면 일단 거리가 지금보다 더 늘어나게 됩니다. 일단 연습을 해보세요. 이게 올바른 스윙의 길이고 올바른 왼팔의 쓰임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게 필요해요. 자, 왼팔을 이렇게 외전시키는 연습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백스윙을 왼팔로 좀 뭐 클럽이 무거우면 좀 짧게 잡아도 괜찮습니다. 한 팔로 백스윙을 만든 다음에 다운스윙 방향으로 몸을 일단 열지 말고요. 몸은 놔두고 팔만 이렇게, 왼쪽 어깨가 열리지 않으면 지금 이 방향이 12시라고 하면 12시, 1시, 그쵸? 이 방향이 12시라고 한다면 어깨를 열지 않고 1시 혹은 2시 방향으로 이렇게 팔뚝을 돌리는 연습을 좀 해주는 겁니다. 몸을 열지 않고 팔만 이렇게 움직이게, 팔뚝, 손목이 아니고 팔뚝의 회전.
회전. 그럼 클럽 페이스가 확 닫히고 팔뚝의 로테이션이 잘 만들어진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왼팔을 몇 번 트레이닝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몸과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몸이랑 같이 움직여서 회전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되면 팔의 올바른 외전 동작이 만들어지고 팔의 무게까지 더해서 공에 큰 충격을 줄 수가 있어요. 슬라이스도 교정되고 비거리도 늘어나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팔만 이렇게 이렇게 팔뚝의 회전을 느껴보고 그 다음엔 몸이랑 같이 회전. 이렇게 팔을 좀 훈련시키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게 되냐면 릴리스의 동작도 좋아지지만 이런 미스를 하는 분들이 많아요. 클럽 페이스로 스퀘어로 치려고 하다가 왼쪽을 이렇게 막는 분들, 뭐 배치기가 되는 분들도 있고 왼쪽 어깨가 올라오면서 클럽이 제대로 릴리스가 되지 못하고 이렇게 제껴지고 뭐 이런 동작들이 개선이 됩니다. 팔에 팔뚝의 회전, 그리고 왼팔이 몸에서 붙었다가 펼쳐지면서 몸을 회전, 이렇게 하게 되면 좀 더 스피드도 올리고 강한 임팩트를 만들 수가 있죠. 골핑머신에서 말하는 파워 패키지라는 것이 있습니다. 힘을 쓰는, 오른팔 왼팔에서 힘을 쓰는 패키지가 있는데 가장 큰 힘을 만들어내는 건 왼팔이 몸에 붙었다가 펼쳐지는 힘이에요. 공에 왼팔의 무게까지 더해서 쿵 충격을 주고 외전이 되면서 스피드도 확 올릴 수가 있죠. 자, 이런 동작으로 뭐 훅이 날까 봐 걱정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진짜 왼팔이 쓰임이 되게 좋아서 여러분들이 힘을 들이지 않고도, 몸에서 막 이런 힘을 들이지 않고도 가볍게 무게를 더해서 강한 임팩트를 만들어 비거리도 만들어내고 방향성도 잡을 수 있을 테니까 꼭 이렇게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정리해서 연습 방법만 말씀드리면, 일단 왼팔에 cock, uncock 동작을 연습을 해라. 팔의 무게를 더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올라가서 손목만 제끼는 게 아니고 팔의 무게까지 더해서 둥, 둥, 둥 이렇게 연습하게 되면 팔의 무게도 더하고 uncock의 동작을 익힐 수가 있다. 첫 번째는 이 동작이고요. 팔을 풀어내는 동작. 그 다음에는 왼팔의 외전 동작. 첫 단계에서는 어깨를 열지 않고 팔뚝만 회전시키는 연습을 세네 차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몸의 움직임을 만들어서 더 크게 스윙하는 연습. 이렇게 연습을 하게 되면 팔의 무게까지 더해서 공에 강한 충격, 강한 임팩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방향성, 비거리 또한 만들어낼 수가 있죠. 왼팔의 이런 올바른 움직임을 익혀서 여러분들 더 좋은 스윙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헤드프로박대성이었습니다.